안녕하십니까. 강녕한의원TV 이영윤 원장입니다. 오늘 함께 볼 책은 2022년 5월경에 밀리의 서재에서 상위권에 들었던 책인데요. 이웃집 백만장자라는 책입니다. 밀리 독서 리포트 2022에도 포함된 책이기도 합니다. 이 책이 이제 500만 부 이상 판매된 책이고 170주 연속으로 베스트셀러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해서 미국의 부자들이 어떻게 부를 형성했는지 통계를 기반으로 설명하고 있는 책인데요. 책의 모든 내용을 다 다룰 수는 없지만 함께 살펴보면 좋겠는, 제가 인상 깊게 메모했던 내용들을 리뷰해보면서 제가 경험했던 내용도 좀 함께 언급해 보겠습니다. 부를 축적한 사람들의 공통 요소가 책에서는 총 7가지가 나오는데요. 그 중에서 제가 가장 인상 깊게 읽었던 부분은 부에 비해서 훨씬 검소하게 생활한다입니다. 이에 대해서 또 다른 책 중에 요 돈의 속성이라는 책에서 나온 내용이 기억이 났습니다. 쿼터의 법칙이라는 건데요. 이 책의 저자는 생활 지출을 본인이 버는 돈의 4분의 1 정도 버는 사람의 생활 수준으로 지출할 것을 권유합니다. 이렇게 해야지만 나중에 수입이 없어져도 생활 수준이 크지 않기 때문에 장기간 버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이제 400만 원을 버는 사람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면 실제로는 100만 원을 버는 사람과 동일한 수준의 소비를 해라는 것이죠. 조금은 이제 극단적으로 들릴 수 있는 이야기지만 이 책의 저자분은 엄청난 수입이 있으시기 때문에 4분의 1 정도만 소비해도 저보다 훨씬 많이 쓰시겠지만요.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수준보다 훨씬 검소하게, 다른 사람이 그 사람의 수입을 가늠할 수 없을 만큼 근검절약하는 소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저도 기본적으로는 이 쿼터의 법칙을 제 생활 방식의 대원칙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왜 우리는 부자들이 근검절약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일까요? 이 사치스러운 생활 방식이 자극적이기 때문입니다. TV에 나오는 부자들은 이제 소비를 미덕으로 하는데, 만약 근검절약하는 부자에 대한 이야기를 방송으로 내보내면은 재미가 없으니까 시청률이 자꾸 떨어지겠죠. 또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부자의 이미지와 많이 다르기 때문에 혼란스러울 것이고 또 내 마음이 불편해질 것입니다. 아, 부자도 저렇게 근검절약을 하는데 내가 돈을 너무 많이 쓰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러한 이유들도 방송에서는 이런 부자의 사치스러운 이미지만 계속해서 확대 재생산되는 것입니다. 이 책에서 부자가 되지 못하도록 소비 습관을 가진 직업을 선정했는데요. 대개의 경우 본인의 사업체를 소유하고 있지 않은 사람들이다. 대부분 기업의 중간 관리자로 특히 맞벌이라는 사람들이나 변호사, 영업 마케팅 전문가, 의사인 경우가 많았다. 좀 의아하죠? 정리를 해보면 사업가가 아니라 영업직이나 전문직이 부자가 되기 어려웠다는 이야기인데요. 영업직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사람을 대하는 업무가 많고 그에 따른 의복비나 식사, 차량 구매비도 좀 더 높겠죠. 근데 이제 단순하게 생각해 봤을 때 전문직이 부자가 되기 어렵다는 게 조금 의아한 말이죠. 미국하고 한국이 많이 달라서 그런 걸까요? 이 책에서 지적하는 내용은 소비 수준의 상승 때문입니다. 물론 이제 일반화할 수는 없겠지만 제가 지금 속해 있는 한의사 그룹을 예로 들어보면 내 동기가, 내 후배가 무슨 차를 샀더라, 무슨 동네에 산다더라 하는 뉴스를 이런저런 경로를 통해서 많이 접하게 됩니다. SNS가 발달하면서 더 많은 이야기가 돌아다닙니다. 자연스럽게 내가 쟤보다 좀 못 버나 하는 생각도 가끔 하게 됩니다. 이런 생각으로 차도 사고 시계도 사고 집도 사고 하게 됩니다. 저는 이제 SNS는 아예 안 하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는 이제 비교적 자유로운 것 같지만 예비군을 가보면 한의사 지인들 이야기 속에서는 이런 소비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이제 의료인 같은 경우에 하루에 10시간 이상 근무를 하다 보면 대부분의 에너지를 이제 환자에게 쏟게 되니까, 저 같은 경우는 막 9시 출근해서 9시 퇴근하고 이렇기 때문에 12시간 동안 한의원에 있게 되니까요. 이런 사람들은 경제적인 복지에 신경을 잘 쓰지 못하게 되고 너무 피곤하니까 환자를 많이 보는 것이 많은 수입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냥 환자만 많이 보려고 하지 경제적인 계획을 수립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특히 고소득층들 중에서 재정적인 자립이 목표가 아니라 빚을 빨리 갚는다든지 투자를 한다든지 이런 게 아니라 더 높은 단계로의 사치를 위해서 돈을 버는 것이 인생의 목표라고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매출을 늘려서 내가 페라리를 타야지, 무슨 현대백화점 멤버십을 들 수 있을 정도로 백화점에서 돈을 써야지, 이런 식인 거죠. 이런 마인드를 가진 분들은 정말 많이 봤습니다. 제 주변에도 많이 계시고요. 이 책에서는 공격과 수비가 모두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공격이라고 하면은 대부분의 사람이 공격, 내 연봉이 얼마고 네, 한의원의 매출이 얼마인지에는 당연히 관심이 많습니다. 명확한 목표 설정이 쉽기 때문이겠죠. 그에 비해서 수비, 그러니까 자신을 지키기 위한 절약에는 상대적으로 무관심합니다. 대부분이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더 높은 단계로의 사치를 위해서만 공격적으로 수입을 늘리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은 두 가지가 문제입니다. 어떻게 절약해야지 되는지를 머리로는 알면서도 자제력이 부족해서 실행에 옮기지 못하는 것이고요. 이에 대해서 이 책에서 제시하는 팁은 인위적으로 내피판 경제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즉, 투자를 먼저 한 다음에 수입이 들어왔을 때 투자를 먼저 하고 남은 돈으로만 지출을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예산을 편성하고 지출, 투자, 계획을 세우는 데에 시간을 투자하지 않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매주, 매달, 매년 투자 계획을 세우고 이에 따라 투자하는 시간을 별도로 가져야 된다는 거죠. 토스나 뱅크샐러드 같은 앱을 이용하시면 비교적 쉽게 이런 계획을 세울 수 있겠죠. 부가적으로 본인이 검소한지에 대한 검토 말고도 배우자가 검소한가에 대한 확인 역시 매우 중요하다고 이 책에서 강조되고 있는데요. 한 사람은 계속 돈을 모으는데 한쪽에서는 계속 쓰고 있으면 돈을 모을 수가 없겠죠. 마지막으로 자녀들에게 부를 물려준다면 이 책에서는 경제적인 지원은 자녀를 경제적으로 의존적으로 만든다고 합니다. 통계적으로도 지원이 없는 자녀들보다 소득과 재산 수준도 낮아지고 신용카드의 의존도도 높아진다고 합니다. 투자액도 훨씬 적고요. 또 재밌는 부분은 경제적 지원을 받는 자녀들은 자신의 재산과 부모의 재산을 잘 구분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이를 막기 위해서 본인이 아무리 부자더라도 자녀들에게 절제와 근검절약을 가르쳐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절대 자녀들에게 본인이 부유하다는 사실을 알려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또 미래의 유산으로 무엇 무엇을 남겨주겠다라고 약속을 절대 하지 않아야 합니다. 자녀들이 어른스러운 직업과 생활 습관을 가지게 되면 그때 부모가 부자라는 사실을 알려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웃집 백만장자라는 책에서 제가 재밌게 봤던 내용을 편집해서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약간 이 내용에서 미시적으로 들어가면 소비 단식 일기라는 책이 있는데 한번 가볍게 읽어보셔도 좋을 책 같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공격과 수비를 모두 성공적으로 하셔서 부를 축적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